동문건설 모델이 참 괜찮네. 환영합니다, 여러분. 여기는 동문 디 이스트. 네, 제 집이에요. <laughs> 주방인데 요즘에 진짜 수납장 이런 공간들을 너무나 진짜 꼼꼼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여기 아일랜드 자체에도 이렇게 앞뒤로 수납 공간이 진짜 빼곡하게 채워져 있어서 여기 이제 TV 하나 딱 설치하고, 네, 안방에서 이렇게 자면은 매일 그냥 행복할 것 같네. 여기는 뭐 아이방이라, 네. 두 자녀 있으면 이렇게 방 하나씩 줘도 되겠는데? 사실 그 모델을 보고 동문 디이스트를 계약하는 사람이 좀 많다라고 얼핏 들었던 것 같아요. 네. 아, 역시 모델이 중요하구나. 언젠간 저도 동문건설에서 만든 동문 디 이스트에서 살 거예요. <laughs> 너무 좋다.